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는 송프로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아침부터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 또 심지어는 오늘 비 예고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영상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조송프로에게 정보 문자 받아가시는 분들 큰 수익 얻어가신 거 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 보내주셔도 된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가 드린 정보들로 이렇게 큰 수익 얻어가실 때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 찍고 차트 분석하고 있는 보람이 있습니다. 이번에 또 연말이고 또 크리스마스 다가와서 그런지 좀 비싼 선물 많이 선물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다, 감사드린다 라고 하면서 또 인증 문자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저와 같이 엘지전자, 이노스페이스와 같은 종목들 지켜보시면서 이미 저번에 고점 찍을 때 같이 큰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지켜보면서요. 이 대성 산업으로 수익 볼 수 있게 오늘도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성산업 주주님들 오늘 장 보면서 가슴이 몇 번이나 덜컥 하셨죠? 오늘 오전 아홉 시 장 시작부터 구천오백 원까지 훅 빠질 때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으셨을 텐데 지금 또 상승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주식의 묘미이자 무서운 점이겠죠. 개미들 공포에 던질 때 진짜 돈 버는 사람들 이 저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대성산업에서 터진 백사십육억 원의 거래대금, 그리고 또 장중 십오 퍼센트 가까이 흔들어버린 이 변동성, 무엇을 의미하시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거 단순히 지금 운이 좋아서 올랐다? 아닙니다. 철저하게 누군가 계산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성산업이 왜 지금 가장 중요한 결정적 구간에 와 있는지, 그리고 이 파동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단계별 대응 플랜 짜야 하는지 아주 쉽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러 오신 것만으로도요, 여러분들 다른 투자자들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계신 거니까 절대 기죽지 마시고 오늘 영상에서 정보 다 받아가시고 문자도 남기셔서요, 더 자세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빠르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에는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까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떻게 챙겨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나온 시황부터 빠르게 분석해 볼게요. 대성산업 오늘도 어제 만 구백 원에 마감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에서 아주 강한 힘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요, 업종 평균 상승률이 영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대성산업 삼 점 삼이 퍼센트나 올랐다라는 거죠. 같은 업종 내에서도 지금 대장주의 역할 톡톡히 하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거래량도 어마어마한데요. 어제 하루 동안 무려 백사십만 주 넘게 손바뀜이 일어났어요. 시가총액이 사천구백억 원대 밖에 안 되는 기업에서 거래대금이 백사십육억이나 터졌다는 거, 시장 모든 눈이 지금 이 종목에 쏠려 있다라는 뜻이겠죠. 지금 상승, 국내 기관이나 소위 말하는 큰손, 네, 세력들이 주가 주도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이들이 물량을 꽉 쥐고 흔들 때 우리 그 흐름 읽고 올라타야겠죠. 지금 이 에너지 단순한 일회성 상승이 아니라 더 큰 방향성을 결정짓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차트 설명 드릴 건데요. 어, 여기까지 영상 보셨는데 혹시나 바쁘셔서 뒤에까지 챙겨보지 못한다, 혹은 그냥 직접 빠르게 정보만 빨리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더 간결하고 더 빠르게 요점만 딱 집어서 보기 쉽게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신 분들 또 혹은 빠르게 실시간으로 보고 싶은 정보만 딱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띄워드리고 있는 제 개인 번호 육오일팔 구삼오공으로요. 브리핑 드리고 있는 대성산업, 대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들, 원하시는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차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 오늘 대성산업이 그려준 캔들 아주 의미가 깊습니다. 보시면 오전 아홉 시 구천오백 원까지 저점 찍고 말아 올렸죠. 이거 전형적인 개미 털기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포 유발해서 매물 받아내고 오 들어서 고점까지 수직 상승시킬 거라는 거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들도 보시면요, 현재 정배열 초입 단계에서 에너지 분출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가였던 구천오백 원 라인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아래보다요 위를 봐야 할 시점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조지표 또 보시면 현재 육십에서 칠십 사이 오가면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는데 보통 칠십이 넘으면 과매수 구간이라고 해서 조심해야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유지 중이라면요, 칠십 위에서 주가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엠에이씨디 수치도 골든크로스 유지하면서 우상향하고 있어요. 제가 수수, 수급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보니까요, 장중 특정 시간대에만 대량 체결이 계속 포착이 되더라고요. 이거 저와 함께 대응하시는 분들께만 지금 실시간으로 어쩔 수 없이 공유, 어쩔 수 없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어, 현재 주가 지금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송프로와 소통하시는 분들 대응 전략 빠르게 가져가셔서 이 파동 지금 공포가 아니라 다들 기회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기회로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구체적인 전략들, 어, 문자로 대체 어떻게 말하길래 문자 보낸 분들 다 수익 나냐 궁금하시겠죠? 맛보기로 말씀드릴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투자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요, 오늘 확인된 저점과 시가 사이에 박스권 하단에서 눌림목 매수 노려야 할 것 같고요. 나는 안정적이다, 적당히 먹고 적당히 빠진 스타일이다 라고 하시면 오늘 고점이었던 만 구백오십 원, 만 원 초반대 확실히 돌파하고 안착하는 거 확인한 후에 진입하는 확인 매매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주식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고 항상 이렇게 생긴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 라고 꼭꼭꼭 강조드리고 있는데, 오늘 아침 하락, 그러니까 조정 후에 또 오후에 상승하는 거, 이게 바로 지금 작은 단위의 N자인 건데요. 세력들은 항상 이런 파동을 만들어서요, 개미들, 저와 같은 개인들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파동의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저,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상승할 때 욕심 줄여서 일부 챙기고 또 하락할 때 다시 비중 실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남들이 멍하니 들고 있을 때 우리는 파동 매매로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오늘 급락에 슬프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언제 팔아야 되지? 분명히 올라갈 것 같은데 어디서 팔아야 되지? 이런 것들 생각되시면서 불안해 하시겠죠? 저 역시도 대성산업 가지고 있는 투자자로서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승리하려면 감정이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에 기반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요, 운에 맡기는 복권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성공적인 투자 이루어내려면 철저하게 설계된 분석에 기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건요, 단순히 대성산업 지금 이평선들 다 올라가지 않냐? 더 올라갈 거다. 고점 뚫어낼 거다. 이거 지금 사면 저점이다. 라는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지만요. 시장의 비효율성을 파고들어서 저 없이도 여러분들 혼자서도 수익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왜 제가 이렇게까지 공짜로 정보를 다 퍼주지? 라고 당연히 의심되고 생각되시겠죠? 최근에도 문자 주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답변 드리기로는 제가 주식 못 모르고 뛰어들었을 때 돈 다 잃었던 적이 있다. 네. 근데 어떻게 해요? 본전이라도 다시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다른 일까지 하면서 바쁘게 수소문하면서 다녔는데 이때 기본적인 것들도 알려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셨다. 그래서 그 서러움, 그 외로움 안 느끼셨으면 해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고 문자 드려서 같이 안 외롭게 수익 얻는 거다라고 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아, 자기도 돈 잃은 적 있다면서 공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네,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 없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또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정보들, 또 예상 신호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이 바로 대성산업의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지금 시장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육오일팔 구삼오공 제 개인 번호로요. 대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정보 받아볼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제가 특별히 준비한 대응 전략 혹은 또 단계별 대응 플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네, 오늘 대성산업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영상 앞전에서 잠깐 언급해드린 특별한 선물 소개하고 진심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인데요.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입니다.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으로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삼 년이 넘더라고요. 이미 물량장악 끝나가는 걸로 보이고 뭐 인벤티지랩, 에이비엘바이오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남들처럼 욕심내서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가 나는 그런 선물이다 라는 좀 너무 환상적인, 좀 너무 거짓말 같은 이런 숫자들, 네, 당연히 저도 저 같아도 안 믿겠어요. 네, 이런 숫자들로 말씀드리기보다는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상상이 되고 생각이 되시는 그런 숫자들 최대한 여러분들 개개인에 맞춰서 큰 수익률 끌어올릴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충분히 생각이 되니까 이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 선물이라고 두 글자 더 보내주시면 종목 이름, 정확한 대응 플랜들, 매수매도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면서요. 지금 브리핑 드린 대성 언제 올라갈지 궁금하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하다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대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선물 궁금하다 받아보고 판단하고 싶다도 괜찮으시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대성산업 정보들도 선물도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작은 도움 받으셔서요. 좀 더 편하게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